삼성전자가 한국 시간 오후 10시 삼성 갤럭시 언팩 2022 행사를 미국 뉴욕 현지에서 오프라인으로 열고 이를 온라인으로 생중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차세대 폴더블 스마트폰인 갤럭시 Z 플립4와 갤럭시 Z 폴드4가 전격 공개했습니다. 플립4는 전작 대비 용량이 약 12% 커진 3700mAh 배터리를 탑재하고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특히 25W 이상 충전기 사용 시 0%에서 30분 만에 최대 50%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작보다 65% 밝은 센서가 장착된 카메라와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 모바일 플랫폼을 통해 사용자는 밤낮 상관없이 고품질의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폴드4는 새로 추가된 taskbar 기능으로 PC와 유사한 레이아웃을 적용해 빠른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합니다. 기대를 모았던 S펜은 지원되지만 내장형은 아니며 모두 별도 구매해야 합니다. 카메라의 경우 5천만 화소의 광각 렌즈와 최대 30배 스페이스 줌 기능을 적용해 전작보다 고품질의 사진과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얇아진 힌지와 베젤로 그립감은 유지하면서 커버 스크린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했고 역대 폴드 시리즈 중 가장 가벼운 무게를 가졌습니다. 이날 콤팩트한 디자인과 고품질 사운드를 제공하는 갤럭시 버즈2 프로도 함께 공개됐습니다. 버즈2 프로는 24비트 하이파이 오디오를 통해 사용자에게 고품질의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크기는 전작 대비 15% 작아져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고 40% 향상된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자랑합니다. 26일부터 한국, 미국, 유럽을 시작으로 전 세계적으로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16일부터 7일 동안 국내 사전 판매가 진행됩니다.